안녕하세요, 여러분. COVID 때부터 최근까지 핫한 마켓들이 여러 군데 있는데 그 중에서도 지금 라스베가스가 흔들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투자자 입장으로 아니면은 자가를 사는 사람의 입장으로 short-term으로는 무엇을 해야 되고 long-term으로 봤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다 함께 같이 보시죠. 최근에 미국 부동산을 계속 따라오고 계셨다면은 가장 많이 오른 지역들이 바로 선벨트 쪽이죠. 그게 이제 플로리다, 조지아, 텍사스, 애리조나, 이렇게 네바다 이렇게 있는데, 지금 네바다 하면 라스베가스인데 그쪽이 핫했던 이유는 캘리포니아에서 유입 인구가 굉장히 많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시애틀 쪽에서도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라스베가스 집값이 이따가 차트로 보여드릴 텐데 이천이십 년도부터 이천이십오 년도까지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런 기사가 나오고 있어요. 리얼터닷컴에서 지금 라스베가스에 많은 집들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retire 하는 분들이 떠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investor들이 cash out 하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들에도 많이 이야기를 드렸지만 지금 집들이 많이 나오고 있긴 해요, 미국에. 그래서 inventory가 많이 올라가고 있긴 한데 지금 라스베가스는 좀 더 많이 올라가고 있다고 합니다. 자, 조금 자세히 보면은 라스베가스가 작년 대비 칠십칠 점 육 퍼센트나 올라갔어요, inventory가. 그리고 inventory가 또 빠지지 않는 이유가 바로 다른 지역에서도 지금 집이 잘 팔리고 있지 않아서 라스베가스를 relocating 하시는 분들이 애를 먹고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쪽에 집을 팔고 이쪽으로 넘어와야 되는데 그쪽에서도 집이 안 팔리니까 이제 라스베가스도 inventory가 계속 나오는데 그거를 scoop up하는 사람들이 많이 줄어든다는 뜻이죠. 그리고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서쪽에는 housing inventory가 삼십팔 퍼센트나 올라가고 남쪽에는 이십구 점 사 퍼센트, 그리고 Midwest가 이십일 퍼센트, Northeast가 십칠 점 육 퍼센트 정도 올라갔다고 해요. 자, retire 하는 분들이 왜 지금 라스베가스를 떠나려고 하냐? 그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이제 가족 가까이 살려고 라스베가스를 떠난다고 해요. 젊을 때는 한창 일할 때는 라스베가스가 굉장히 매력적이었는데 이제는 은퇴를 하고 나서 살려고 하니까 가족 가까이 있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해서 많은 분들이 라스베가스를 떠나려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라스베가스는 이런 assisted living이 많이 없대요. 뉴욕이나 캘리포니아 아니면 시애틀 이런 큰 도시들은 바로 assisted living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도 다시 라스베가스에서 나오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날씨도 큰 역할을 합니다. 왜냐면 요즘 북쪽의 미국이 그렇게 많이 춥지가 않거든요. 여름에는 또 더울 만큼 더워졌어요. 그럼으로써 이제 라스베가스나 이런 선벨트 쪽이 굉장히 더워져서 너무 힘들어 하신다고 합니다. 저희 가까운 친구 가족의 할아버지 할머니들도 플로리다에 살다가 너무 더워갖고 다시 지금 뉴욕으로 돌아왔다고 해요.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이 약간 시원한 데를 찾으려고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Northeast나 시애틀이 너무 추워서 내려갔는데 거기는 또 너무 더운 거죠. <laughs> 그래서 다시 올라오고 있다고 해요. 이거는 이제 은퇴하신 분들의 이유이고, 이제 investor들은 왜 cash out을 하냐? 왜냐면은 벌써 투자를 하신 분들은 라스베가스가 값이 쌀 때 집을 사고 지금 appreciation이 엄청나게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제는 cash out해서 다른 곳으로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 오 년간 라스베가스의 median sale price를 보면은 이천이십 년 전 이제 COVID 때죠. 이때는 이십만 불 후반대였단 말이죠. 이십팔만 불 이 정도 됐었는데 지금은 사십사만 불, 거의 두 배 가까이 올랐죠. 이거는 평균치이기 때문에 이런데 이제 각각 집들을 보면 두 배, 세 배, 네 배도 오른 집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투자한 사람들이 돈을 빼고 다른 곳으로 가야겠다라고 마음 먹을 만하죠. 그리고 라스베가스의 유입 인구들이 바로 이제 시애틀, 캘리포니아 쪽에서 많이 오고 그리고 뉴욕 쪽에서도 많이 들어옵니다. 텍사스에서도 많이 들어오는데 보편적으로는 이쪽 서쪽 사람들이 많이 라스베가스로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라스베가스로 들어오는 사람들, 이제 inbound를 보면은 엘에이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고 시애틀 사람들도 많이 들어오고 샌프란시스코, 샌디에고, 휴스턴, 달라스, 뉴욕, 뉴욕 사람들도 베가스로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카고, 워싱턴 디씨, 이제 하와이 이렇게 있는데 은퇴하신 분들은 다시 캘리포니아나 시애틀 막 이런 쪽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도 있고, 왜냐면 가족들이 다 여기 있으니까. 뉴욕도 똑같아요. 뉴욕 쪽도 은퇴를 해서 다 다시 돌아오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예 나가시는 분들, 아예 나가시는 분들은 지금 애리조나로 많이 빠져나가고 있고 내시빌, 유타 쪽도 많이 빠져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뭐 하와이 쪽도 많이 나가고 디트로이트 쪽도 많이 빠져나가고 있어요. 아직도 빠져나가는 곳이 오스틴하고 이제 올란도인데 보편적으로 보면 들어왔던 사람들은 이제 대도시에서 들어왔으니까 가족들 품으로 돌아가려면 다시 대도시로 나가는 거고, 이제 라스베가스에 살다가 나가시는 분들은 조금 덜 더운 곳으로 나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라스베가스가 여름에는 엄청 덥다고 하는데 뭐 아리조나도 충분히 더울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리조나는 굉장히 많이 나가는 이유는 저는 잘 모르겠지만 이런 좀 더 다른 도시들을 보면은 라스베가스보다는 좀 덜 덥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뉴스에는 지금 은퇴하는 사람들이 많이 빠져나가려고 리스팅을 하고 있고 이제 투자자들이 집을 팔려고 capitalize를 하려고 많이 파는 것도 있고, 그런데 이거를 사가는 사람들이 많이 없다는 거죠. 왜냐면은 일단 집값이 많이 올라가기도 했고 금리도 계속 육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 높은 가격이 부담이 되는 것 같습니다. 왜 전 영상에서는 이렇게 되면은 셀러들이 delisting을 한다고 했잖아요. 하지만 라스베가스는 다릅니다. 왜냐하면은 investor들도 굉장히 많고 retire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얘네들은 빨리 팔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셀러들이 클로징 코스트를 도와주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price negotiation도 지금 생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 투자자 입장에서는 기회일 수도 있어요. 정말 넘버를 잘 돌리고 매물이 캐시 플로우를 하면은 충분히 클로징 코스트 도움을 받을 수 있고 그다음에 가격도 낮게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지금 motivation seller들, 그러니까 지금 빨리 팔고 싶은 사람들은 이제 가격을 줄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라스베가스 인벤토리만 오르는 것이냐? 그건 또 아닙니다. 자, 워싱턴 디씨 쪽도 육십삼 점 육 퍼센트 정도 올라가고 있고 그리고 라일리 엔씨가 지금 오십육 퍼센트 정도 올라가고 있대요. 그래서 워싱턴 디씨도 지금 인벤토리가 많이 올라간다고 해서 제가 집값을 좀 봤거든요. 근데 너무 비싸요. <laughs> 그래가지고 인벤토리가 올라가도 우리는 할 수 없다. 그런데 이제 엔씨 쪽, 라일리 쪽은 할만하지 않을까요? 하지만 렌트가 또 받쳐주고 넘버를 잘 돌려서 이게 cash flow가 나는지 안 나는지 봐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 투자를 하신다면은 꼭 이런 넘버를 잘 돌려보시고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이럼에도 불구하고 라스베가스는 지금 sellers market이라고 해요. 왜냐하면 지금 month supply가 삼 점 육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뜻은 sellers market이죠. 그래도 라스베가스는 지금 많은 바이어들을 끌어당긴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tax가 일단 income tax가 없잖아요. 겨울을 싫어하신 분들 여름에만 조금만 참으면은 굉장히 날씨도 좋고, 그리고 이제 라스베가스 스트립도 있고 진짜 많은 게 있으니까 도시 자체에 amenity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라스베가스로 이사를 오고 싶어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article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라스베가스가 지금 조금 힘들긴 하지만 다음 성장을 할 때 라스베가스가 좋은 포지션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도 비슷한 것 같아요. 왜냐면 라스베가스가 최근 오 년간 굉장히 많이 올랐긴 했죠. 왜냐면은 캘리포니아에서 아니면 텍사스, 그다음에 시애틀에서 많이 이사를 왔기 때문에 집값이 많이 올랐고 investor들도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조정기가 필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집값은 완전 long-term으로 봤을 때는 우상향이긴 하지만 지금 오 년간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금 정체가 필요하긴 합니다. 그래서 이 정체 기간 때 좋은 deal을 찾으면은 long-term investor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자가도 똑같아요. 이 자가를 사시는 분들, 라스베가스에 사시는 분들도 조금 시간을 두시고 집을 찾으시면은 좋은 가격에 집을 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성급하게 라스베가스에서 투자를 하거나 집을 사지 말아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캘리포니아에서 사시는 투자자들도 라스베가스를 굉장히 많이 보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또 자가로도 라스베가스를 많이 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 지금 라스베가스 inventory가 계속 올라가고 있으니까 조금 천천히 시간을 가지고 보시면은 충분히 좋은 가격에 투자를 하실 수 있고 그리고 충분히 좋은 가격에 자가를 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봐주신 거 정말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 뵐게요.